안녕하세요 여러분, 근철쌤입니다. 오랜만에 팝송 노래방, 전설적인 에릭 클랩턴의 Wonderful Tonight, 딴따라라, 다들 아시는 곡 100% 원어민처럼 부르실 수 있는 연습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인생 팝송 한 곡 갖고 계시면 좋고요. 오늘 가사는 가볍게 갈 거예요. 문법 규칙이나 발음 규칙 몰라도 따라만 하면 이 노래를 똑같이 이 에릭 클랩턴처럼 부르실 수 있도록 하는데, 연습하는 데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팝송 요청 댓글이 있었어요. 한번 보시면은요. 네, 여기에 이제 팝송 노래방 보시다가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손명구 가족께서 에릭 클랩턴의 Wonderful Tonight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예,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감사 저도 드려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런 자세한 내용은 팝 칼럼리스트의 그러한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왼쪽이 에릭 클랩턴이고요. 여러분 오른쪽이 조지 해리슨이에요. 비틀즈의 그 멤버 4명 중에 한 명이에요. 중간이 바로 패티 보이드라고 하는 이 여자를 위해서 에릭 클랩턴이 쓴 곡이에요. 이렇게 조지 해리슨과 10년 결혼, 11년 결혼 생활, 그 다음에 이후에 바로 에릭 클랩턴과 한 10년 정도 결혼 생활을 했고요. 이 에릭 클랩턴과 바로 조지 해리슨 모두 영국 출신이고 둘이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결혼할 때에 조지 해리슨이 와서 축가도 불러줬고요. 1977년도에 아주 기념비적인 어떤 콘서트가 있었는데 그 콘서트에 폴 맥카트니가 어레인지했던 콘서트에 가기 전에 옷을 입는 패티 보이드를 기다리면서 썼던 곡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정도까지 알아두시면 흥미거리는 생길 테고요. 자, 먼저 뜻은 가볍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안 갈 테니까 보세요. It's late, 늦었어요. In the evening, 저녁 늦은 때예요. She's, 그녀가 wondering, 의아해하죠. What clothes, 무슨 옷을 to wear, 입어야 할지. She, 그녀가 puts on, 그렇게 입네요, 걸치네요. 그런데 그녀의 메이크업이니까 화장을 하고요. And brushes, 빗질을 해요. 그녀의 아주 긴 금발의 머릿결을, 모발을. 그리고 그녀가 나한테 묻죠. And then, 그리고는 she asks me, 나한테 물어요. Do I, 내가 look 보여요? 괜찮아 보여요? 그럼 나는 말하죠. 그래. 당신 보여. 멋지게 오늘 밤.
다 뜻은 아시겠죠? 일부러 의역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파티에 갔어요. 우리는 갑니다. 파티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turns, 돌아서죠. To see, 보려고. 누구를요? 이 아름다운 여인을 보려고. 근데 그 여인은 that's walking, 걸어 다니는 거죠. Around, 여기저기. 누구와 함께? 나와 함께. 그리고 그녀가 나한테 물었어요. And then she asked me, 뭐라고요? 아, 당신 feel, 느껴요? Alright? 괜찮아요? 나는 말해요. 그럼 나는 오늘 밤 정말 기분이 좋아. I feel wonderful tonight. 코러스 부분입니다. 나는 기분이 좋아요. I feel wonderful because 왜냐하면 내가 보이거든요. 볼 수 있거든요. Is the love, light. 사랑의 빛을 in your eyes. 당신의 눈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the wonder, 바로 기적은 그 엄청난 일은 그 모든 것들에 있어서 of it all is that 바로 무엇일까요? 당신이 단지 하지 않는다는 것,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얼마나 많이 내가 당신을 I love you, 사랑하고 있는지를 깨닫지 못한다는 게 가장 커다란 의아해할 거리예요 하면서 그 패티 보이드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가사는 It's time, 시간이 됐어요. 뭐 할? To go home, 집에 갈 시간이 이제 된 거죠. 그리고 나는 I've got, 가지고 있어요. 하나의 aching, 아픈, 그렇게 쑤시는 머리, 머리가 아프네요. 그래서 나는 give her, 그녀한테 주었어요. 바로 차 열쇠를. 그리고 그녀는 helps, 나를 me, 도왔죠. 어디까지 가도록? Go to bed. 근데 go to, go를 생략해서 그냥 to bed. 잠자리에 들도록 그렇게 도와줬어요. 그리고 나는 그녀한테 and then I tell her. 내가 말을 했죠. 뭐 할 때 as I turn out. 끌 때 the light. 불을 끌 때 말을 했죠. I say, 내가 말하길 나의 사랑하는 이여 my darling, you were, 당신은 이었어. Wonderful, 멋졌어. 오늘 밤 멋졌어. 그리고 다시 한번 반복하고 Oh my darling, you were wonderful tonight. 자, 이렇게 사실 뜻은 너무 쉽게 들어오고 멜로디도 잘 들어오죠. 그래서 기타의 빰빠라밤 하는 이 부분도 바로 직접 에릭 클랩튼이 연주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본격적으로 연습만 할 거예요, 여러분. 자, 무슨 어디 부분? 노래 발음만 연습하겠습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여기에요. It's late in the evening. 이거 it'처럼 발음하시면 딱 좋아요. 그냥 요렇게. It's late. It's late이에요. late처럼 발음하시면 좋아요. It's late in the evening. e를 살짝 길게. It's late in the evening. 따라하세요. It's late, late in이 late in이 돼요. 여기 써드린 발음이 상당히 도움 많이 되세요. 그리고 얘만 따라하시면 그대로 돼요. It's late in, It's late in the evening. 이를 좀 더 길게 해드릴게요. Evening. She's wondering what. 이게 wonder인데 실제 들린 말은 wondering, wondering 아니면 wondering도 좋아요. Wondering what clothes 이렇게 바꿔드렸어요. 이렇게 색깔 바꾼 걸로 해드릴게요. She's wondering what, 이거 what 하지 마시고 what clothes. 얘도 정확한 발음은 clothes인데 그거 필요 없고 여기 써 있는 대로 clothes to wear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She's wondering what clothes. She's wondering what clothes. 따라오고 계세요? She's wondering what clothes to wear. 됐죠? She puts on her makeup 할 때도요. She는 쉽죠. 이게 puts가 아니고 그냥 puts죠. puts. 근데 얘랑 합해지면 발음이 puts on이 힘들어요. 그래서 puts on, puts on처럼 하셔도 실제 노래 들어보시면 그렇게 들림. Puts on her까지 합해서 puts on her이 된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이만큼이 된 거예요. 이만큼이. She puts on her가 아니고 she puts on her makeup이 아니고 makeup, cup처럼 들려요. 그래서 she puts on her makeup 해서 요 K 발음하고 이렇게 합해지는 거 요것만 주의하세요. 자, 됐죠? She puts on her makeup. 요대로 따라하시면 노래방 가서 부르실 수 있어요. 본인의 18번이 됩니다. And brushes, 보세요. Brushes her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게 brushes her가 brushes her가 돼요. 이런 식으로 brushes her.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합해지기 때문에 brushes her, 얘가 발음이 zer로 brushes her, brushes 끝나거든요. Z 발음. 그래서 brushes her long blonde hair 이렇게 D 발음 하지 않습니다. 들어보세요. 에릭 클랩턴도 blonde hair 이렇게 하지 않아요. Blonde hair. 자, 됐죠? 자, 그럼 따라해보세요. It's late in the evening. Late in the evening. She's wondering what clothes to wear. Wondering what clothes to wear.
She puts on her makeup. She puts on her makeup and brushes her long blonde hair. And brushes long, brushes, 보세요. Brushes long, sorry, <laughs> brushes long, long blonde hair. 좋습니다. 살짝 피곤한 듯한 느낌, 제가. 어쨌든 brushes long blonde hair, brushes her까지만 하시면 돼요. 여기서 끊으시면 돼요. Brushes her, brushes her. 그 다음에 long blonde hair. 그 다음엔 and then she asked me. 아시겠죠? 네. 이거 and를 사실은 이 에릭 클랩턴 노래 들어보면은요. 여기에 무슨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And 이런 거 다 나오고. 근데 안 부르는 부분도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 나오는 거는 부르고요. 안 부르는 부분은 제가 가로 쳐드릴 거예요. And then she asked me. 근데 이거 발음 들어보시면 and then이 아니고 and then이에요. 이거 드 발음 안 나죠. 아까 blonde 안 났듯이 똑같이 안 나요. And then she asks잖아요. 근데 얘가 발음이 asks 하기 힘들어요. 노래 부를 때 노래를 망쳐요, 오히려. 그리고 의미상 통하잖아요. 그러니까 문법이 노래 부를 때에는 완전 많이 파괴됩니다. 그래서 and then she asked me 하고 오히려 me를 길게 해요. 자, 따라해보세요. And then she asked me. 시작. And then she asked me. 실제 에릭 클랩턴도 이렇게 부르고요. And then she asked me. And then she asked. 뭐 하세요? 따라하세요, 여러분. And then she asked me, do I look alright? 여기도 look all이 아니고 look all처럼 들리잖아요. Look all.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들리는 거죠. Do I, do I, do I, 뭐죠? And then she asked me, do I look alright? 이것도 right 이 발음 안 들리고, 예, right 하고 받침으로 넣었어요. Do I look alright? 아시겠죠? 천천히 Do I look alright? 이 정도. And I say 이것도 드 발음 안 하잖아요. And I say 이것도 원래는 I지만 빨리 하니까 and I say 해도 되지만 and I say yes, you look wonderful tonight. 했죠? 이것도 발음이 잘 보세요. K가 있고 얘는 K가 있는데 똑같이 여기는 왜 꺼라고 발음이 나고 얘는 look 하면서 끄 발음이 사라졌을까요? 그거는 바로 뒤에 오는 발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아, 아에, 이, 오, 우. <clears throat> 아오, 우에, 이. 그 다섯 개의 발음으로 시작하면 다 이렇게 연결되는 소리로 나죠. 그리고 그게 이렇게 아오, 우에, 이로 시작하지 않았으니까 얘는 받침으로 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you look wonderful. 이것도 wonderful보다는 wonderful 좋고요. 그리고 한글 표기만 보시고 연습하시면 조금은 힘들어요, 나중에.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댓글에 뭐라고 남겨주시냐 하면, 쌤, F 발음을 왜 P로, 그러니까 이렇게 피읍으로 적으세요? 이거 히읗으로 적어야죠. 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래서 저한테 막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F 발음은 히읗 발음, 얘 발음은 이 발음이 아니죠. 100%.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착각하시는 거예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거 헐 아니에요. 어떻게 헐이에요. 전혀 다른 발음이에요. 예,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하려는 거는 F 발음이 P와는 다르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은 의도는 알겠지만 어쨌든 wonderful. 지금 제 발음을 보세요. 한글로는 표기 안 되니까 wonderful, full, full. 위치 아랫입술. Yes, you look wonderful tonight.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And then she asked me, do I look alright? 됐죠, 여러분? 다시 한번 예, 끝에부터 불러볼게요. 제가 가수가 아니라서 <laughs> 이거를 She puts on her makeup and brushes her long blonde hair. 생각났어요. And then she asked me, and then she asked me, do I look alright? And I say yes, you look wonderful tonight. 자, 시간이 가서 이제는 조금 속도 내볼게요. 두 번째는요. We go to a party. 에릭 클랩튼은 영국 사람이라 party하고 R을 당연히 미국 발음도 party가 하고 아가 길게 발음된다는 거 잘 못하세요. 근데 어쨌든 we go to a party 이렇게 발음했어요. 에릭 클랩튼은요. 미국식으로 부르셔도 상관없어요. We go to a party 하셔도 돼요. And everyone 할 때 이거 위 발음을 안 하더라고요. 에릭 클랩튼은 그냥 go to a party. Everyone turns to see 이렇게 노래를 하더라고요. 에릭 클랩튼은 and 발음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 everyone turns to see 이때는 뭐 S 발음하는 게 어렵지 않죠. Turns 에서 Z 발음이에요. Turns to see.
This beautiful lady. 이것도 똑같아요. 아까처럼. 풀이 아니고 beautiful, full, full 발음. Wonderful, beautiful. 일부러 맞춘 거죠. This beautiful, beauty, beauty고 beauty지만 여기를 강조하다 보면 this beautiful, beautiful 하셔도 좋아요. Lady, 리을이 예, 이렇게 리을 이렇게 D가 리을로 바뀌는 거. Lady, let's walk. 요 발음을 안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얘가 없어도 문장이 완벽해요. 이거 없어도 돼요. 예, 나와 걸어 다니는 그러한 멋진 여자. 그래서 그냥 ing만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예, 그래서 walking around 이거 똑같아요. walking인데 walking around처럼 들려요. Walking around with me. 다시 한번. We go to a party. 따라하고 계시죠? And everyone turns to see this beautiful lady walking around with me. 이것도 with me, with me 다 아니고 with까지만 하고 with 하고 이렇게 혀 끝을 여러분 두 치아 사이에 with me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Me. And then she asked me. 그렇죠? Do you feel 보세요. Do you feel low? 보세요. Do you feel alright? 이게 feel feel 까지 이렇게 연결돼요. 이 발음이. Do you feel alright? 이렇게 부르시면 편해요. Feel feel alright. 그러면 이게 발음이 연결이 잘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긴 똑같아요. I feel, yes I say, I feel wonderful tonight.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만 잘 부르셔도 돼요. I feel wonderful. 됐죠? 다시 한번. I feel 여기는 필로 해드렸지만 얘가 feel처럼 발음 들려요. 뭐라고요? Feel. Feel처럼 발음이 I feel 근데 이게 빨리 가야 되니까 I feel, feel 크게 부르시고요. I feel wonderful because I, 여기를 크게 하셔야 돼요. Because I see the love light in your eye. 너무 제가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예, 강조해서 불러야 될 부분. I feel wonderful because I see the love light in your eyes. Love도 강조해 주는 게 좋겠네요. Love light in your eyes.
And the wonder 여기만 and the wonder of it all 이게 합해진다는 거. 그래서 of it all처럼 들리잖아요. Of it all, of it all이 of it all 이렇게 부르셔야 부를 수 있어요. And the wonder of it all 부르셨죠? Is that you just 이거 보세요. Is that you just인데 이거를 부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불러야 돼요? Is that you 여기까지가 that you just, that you just 여기까지가 붙여주셔도 돼요. 이렇게 붙이셔도 돼요. Is that you just 여기까지 붙이셔도 돼요. 그 다음에 don't realize 끝에 오는 T 발음 안 하고 있죠. 계속 지금까지 쭉 본 것 중에. 그렇죠. How much I love you. Love you가 합해서 love you. 됐죠? And the wonder of it all is that you just, is that you just, is that you just 하셨나요? Don't realize how much I love you. 되셨죠, 여러분? 자, 마지막입니다. 힘내세요. It's time to go home now. 이것도요, it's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쓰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거의 똑같이 비슷하게 나와요. It's time to go home now. 이거 home 하지 말고 이 발음 살려주세요. 그래야 세련되게 노래가 나와요. It's time to, 이것도 go가 go home이 아니고 go home이에요. 근데 이게 짧은 거예요. 요 소리가. 요 소리가 우 발음이 짧은 소리예요. 그러니까 go 우 이게 아니고 go home. 그렇죠? It's time to go home. 보세요. 다 짧죠? Now. 그 다음에 N 발음 안 하더라고요. I've got an aching head. 이거는 미국식에서 이제 T 발음이 이렇게 부드럽게 리을로 바뀌는 거죠. run처럼 그죠? Got on. 예. 그런데 이 발음은 노래할 때 편하기 때문에 영국 사람들도 영국 가수들도 에릭 클랩턴도 이것도 I've got an aching 이렇게 부르지 않았어요. I've got an aching head 그렇게 불렀나? 갑자기 예, 저거 살짝 헷갈리는데 어쨌든 미국식으로 부르면 I've got an aching head. 그 다음에 영국식으로 부르면 I've got an, 그렇죠. I've got an aching head. 이렇게 head를 길게 하시면 돼요. 아마 부드럽게 불렀을 거예요. 대부분. 요즘 가수들, 영국 가수들 봐도 리을로 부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So I give her the car keys. 따라하세요. So I give her. 이거 giver이에요. Give her. Give her가 give her처럼 들려요. So I give her the car keys. 이것도 car key, car를 길게 car keys. 그 다음에 n 안 부르고 she helps me to bed. 그죠? And she helps me to bed.
이거예요. She helps me to bed. 그래서 요거 to 발음이 아니고 러로 살짝 바뀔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helps me to bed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to로 하셔도 돼요. 물론 to 혹은 to로 하셔도 돼요. 예. 자, and then I tell her 마지막입니다. 내가 그녀한테 and then I tell her 이것도 보세요. Tell her가 아니고 and then I tell her 이렇게 발음을 tell her로 하셔도 돼요. As I 이것도 as I가 아니고 as I잖아요. I 이렇게 as I 됐죠? As I turn out the light 이것도 turn out이 turn out으로 된다는 거, 이렇게 out으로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오셔야 돼요. As I turn out the light, I say my darling. 이것도 다를 길게 darling. 이게 노래 부르는 요령이기도 하죠. 어디를 강조해야 되는지. I say my darling. 말을 짧게 하고 my darling, you were wonderful tonight. 맨 마지막 Oh my darling. 이게 아주 뭐랄까요? 깨알같이 이렇게 가사들을 조금씩 바꿔놨어요. 에릭 클랩튼이. Oh my darling, you were wonderful tonight. 요거 반복해서 여러분 천천히 1배속으로 보시다가 연습하실 때에는 1.5배속으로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분명히 한 곡 제대로 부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체계적인 발음 규칙 아이원발이고요. 무료 교재 상담 여러분 다 그냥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톡의 대화창에 꼭대기 보시면 돋보기가 있어요. 거기에 이근철 영어스쿨 치고요. PDF 주세요 하시면 되고요. 오늘 팝송 에릭 클랩튼의 Wonderful Tonight, 예, 발음 표시한 PDF 드릴게요. 예, 이거 드릴 테니까 와서 예, Wonderful Tonight 주세요. 그러면 그거 받아가시고 저한테 공부 순서랑 뭐 부족한데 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여러분 다른 거 아무것도 신경 안 쓰시고 상담만 받고 그냥 가셔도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좋습니다. Go and sing along. 여러분 가서 노래 부르시고요. 사실 개인들마다 힘든 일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그 힘든 일을 따로 이렇게 표시하지 않고 속으로 삭혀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다 각자 힘든 그런 일들이 있으시다면 좀 더 긍정적으로 그리고 계속해서 힘을 더 강력하게 꿋꿋하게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팝송 노래방 여러분 전설의 Wonderful Tonight 에릭 클랩튼처럼 100% 원어민 노래 바로 발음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연습시켜 드렸어요. 다음 시간 뵐 때까지 연습 많이 해보세요. 오케이? See you next time. Bye.